윤석열 탄핵 촉구안 가결 촉구 기자회견을 제 시민사회단체와 야 오당의 공동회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연대 사무처장 이지연입니다.
네, 전 더불어민주당 대연명의장 김현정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윤석열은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닙니다. 내란 수괴의 현행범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고 처단합시다. 구국의 힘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윤석열의 위헌적인 비상계엄과 내란을 국회와 주권자 시민의 힘으로 중단시킨 지 나흘째 되는 날입니다. 온 국민이 충격에 빠지고 헌정 중단의 위기 상황에서 국회가 역할을 해주어 주, 해주신 것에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힘 지도부 그날 당일은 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나마 오늘 아침 한동훈 대표가 최고위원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주요 정치인 체포 구금 지시를 했다는 놀라운 폭로와 함께 대통령의 즉각적인 직무정지 필요성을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탄핵소추안 반대 당론 아직 변함없지만 지혜로운 판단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민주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의 위헌 불법의 계엄이 선포된 날 국회를 점령하기 위해 창문을 깨고 돌진하는 군인에게 한 시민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하지만 대통령은 국민에게 위임받은 권력으로 행정권만으로도 부족해서 사법권, 입법권까지
경고용 조치라고 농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친위 쿠데타의 핵심 하수인 김용현만 빼고는 여전히 군사반란 당시의 현직에 그대로 있습니다. 자칫 힘있게 결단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번 내란 범죄를 겪으면서 우리 국민들은 확실하게 확인했습니다.